자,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디럭스 비욘드라이버와 워즈 미라이드워치가 되겠습니다. 일단 대충 보자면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 뒤에 가타카나로 베루토라고 써있고, 벨트, 이 스위치, 그리고 이게 워즈 미라이드워치. 여기 누르면, 두 번 누르면 여기에 꽂으면은, 그리고 이걸 한번 눌러서 닫으면 이게 <laughs> 가지고 오면서 너무 놀아가지고 배터리가 다 됐어요. 이제 이게 한번 열고 닫아서 예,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다른 미라이드워치 쓰면은 좀 더 다른 걸 할 수 있겠지만은 일단 있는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. 라이드워치. 이거를 세 번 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. 이걸로 비욘드라이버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